감독상입니다. 이제부터는 이름이 같이 있어요. 자,
감독상부터 이제 좀 치열하죠.
팬텀 스레드의 폴 토마스앤더슨 감독, 덩케르크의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레이디 버드의 그레타 거윅 감독, 셰이프 오브 워터의 길예르모 델 토로 감독, 겟아웃의 조던 필레 감독입니다.
네. 아, 이야, 어휴.
근데 거의 각본상에는 얘기가 비슷하긴 한데 팬텀 스레드 폴 토마스앤더슨 감독 얘기 한번 해보시죠.
폴 토마스 앤더슨에 대해서 천재 감독이라고 평가하는 감독도 있죠.
이미 다 했죠. 네.
팬텀 스레드 말고 봤던 게 매그놀리아라든지 이제 데어 윌 비 블러드라든지 그런 걸 봤는데, 데어 윌 비 블러드를 보면서 아, 이 사람 이거 진짜 뭐 속된 말로 미친 거 아니냐.
There Will Be Blood.
팬텀 스레드를 얘기하자면 좀 그런 디자이너와 그 모델로 있는 그 여자의 사랑 이야기, 좀 현실적으로는 좀 말도 안 되는 면도 있지만 그걸 좀 그럴싸하게 좀 공감 몰입도 있게 만들었는데 좀 주력하는 것도 있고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나.
자, 이제 아무튼 이제 감독상의 최고의 포인트는 아무래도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첫 감독상 트로피를 받느냐 못 받느냐인데,
네, 놀란 형이 받냐 못 받냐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보세요?
왜?
받으실 것 같아요? <laughs> 놀란 감독이?
아, 참 이거 어렵네요. <laughs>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팬심 좀 여기서 밝히면 저는 좀 놀란 팬인 것도 있긴 한데 받고 좀 콩라인 좀 끝냈으면 좋겠다 하는 심정으로 사실 있어요.
지금이 아니면은 언제 <laughs> 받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크리스토퍼 놀란이 지금 못 받으면 영원히 못 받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길예르모 델 토로 감독이 will win으로는 이제 1순위예요.
네.
그런데 사실 길예르모 델 토로 감독은 옛날에 이제 오필리아에서도 받긴 받았어요.
오필리아도 있고 솔직히 지금
네. 가능성은 더 있는 감독이긴 해요, 이런 작품으로서. 네.
길예르모 델 토로 같은 경우 감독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받았고.
저는 이제 셰이프 오브 워터 사랑의 모양으로 당연히 should win을 갔어요.
네.
놀란 형은 다 함께 있을 거라 믿고요.
저는 그 힘내라는 차원에서 덩케르크를 밀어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빅3 나왔네요. 남우주연상입니다. 팬텀 스레드의 다니엘 데이 루이스, 다키스트 아워의 게리 올드만, 콜 미 바이 유어 네임의 티모시 살라메, 겟아웃의 다니엘 칼루야, 이너시티의 덴젤 워싱턴입니다.
어려워. 네. 네.
당연히 1순위는 게리 올드만이겠죠.
아, 게리 올드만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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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오스카 이제 지명됐고, 네, 그리고 처음으로 가장 유력한 후보가 됐어요.
네, 남우주연상도 처음일 거예요, 아마. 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미스테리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왜 게리 올드만은 상을 못 받지? 심지어 자국인 영국에서도 외면받는 배우예요.
그런데 이번에 영국 아카데미를 받았어요.
네.
<laughs> 놀랍게.
다키스트 아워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게리 올드만이 없어요. 처칠만 있어요.
처칠 그 자체.
이 자체만 하더라도 솔직히 이거는 끝난 거예요. game over예요, 사실.
실존 인물을 얼마만큼 잘 연기하느냐, 그것도 부담감이 되기 때문에 그거 잘 소화해냈다.
네.
그래서 1순위가 될 수밖에 없다 이고,
그리고 아니 실제로 누가 봐도 처칠이에요.
그렇죠.
목소리도 처음에 그 처칠의 특유한 버릇하고 이게 다 똑같아요.
아, 목소리.
네.
덩케르크의 마지막 장면에 나오는 연설 장면이 있잖아요.
네.
You'll never surrender, you'll never surrender.
네.
그거를 진짜 그거 할 때, 아, 나 이거 소름이 끼쳐.
You never surrender 하는데
야, 이게 되는구나.
이게 소름이 꽉
와, 이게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확실히 받아서 이거는 무조건 받을 것 같고 은퇴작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한 다니엘 데이 루이스가 있을 건데 진짜, 진짜 은퇴할지 궁금하긴 한데 이분도 진짜 연기의 신이에요.
이번에 은퇴 하나요 진짜?
메소드 연기의 달인이고 아카데미를 3번이나 받았고.
네. 세 번 받았으면 양보해도 되잖아요. 굳이 그걸 또 받아요.
<laughs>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다니엘 칼루야가 3순위예요. 이거는 뭐 사실 근데 다니엘 칼루야는 여긴 의미 상징성 때문에 올라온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연기는 잘하긴 잘했는데 아카데미까지 올라올 정도 이기는 좀 자식은 저는 잘 모르겠고.
근데 저는 생각이 약간 달라요. 다니엘 칼루야가 되게 그 놀래는 거랑 표정 연기라든지 마치 진짜 내가 경험했는 듯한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듯한 그런 거를 되게 시간 내에 잘 표현했어요.
저희는 일단은 당연히 should win, will win 모두 다키스트 아워의 뭐 게리.
게리 올드만이 이제 꽃길 걸었죠. 이제 꽃길 갑시다 이제.
네. 이게 안 받으면 오히려 이게 아카데미 이변이 되지 않을까라는, 네, 라는 예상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못 받으면 이변일 거예요 아마. 정말 최대 이변일 거예요.
자, 여우주연상입니다.
네.
레이디 버드의 시얼샤 로넌, 셰이프 오브 워터의 샐리 호킨스, 아이토냐의 마고 로비, 더 포스트의 메릴 스트립, 쓰리 빌보드의 프란시스 맥도맨드입니다.
네.
저는 일단은 이 작품을 보지 않았기, 쓰리 빌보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샐리 호킨스를 should win으로 넣긴 넣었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프란시스 맥도맨드 받을 것 같아요.
네.
<laughs> Will win이고요.
셰이프 오브 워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여성이 아니기 때문에 좀 연기하는 게 좀 힘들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 좀 조심 좀 해야 되는데 그런 연기를 되게 무거운 게 아니라 그 영화 분위기에 맞춰서 좀 그거에 잘 살려내는 것 때문에 좀 좋은 평가를 받는 것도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나온 게 마고 로비. 마고 로비도, 아, 드디어 이제 그러니까 마고 로비도 이 케이스예요.
네.
아, 드디어 이 배우도 여우주연상 후보 오르는구나.
네, 마고 로비 하면 다들 다 할리퀸만 생각하는데 뭐 솔직히 말하자면 막 할리퀸 전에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에서 거기서 저는 디카프리오랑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아우라에 맞서서 하는 배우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거기서 그렇게 하는 거고.
할리퀸만 생각하시, 네. 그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진짜. 그게 딱 맞는 배우가 거의 없어요. 네.
그리고 이게 아이 토냐도 이게 또 실화 바탕 영화예요. 또 토냐 하딩의 이야기고 이게 또 그러니까 마고 로비가 또 실화를 바탕으로 이게 연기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에 한 자리를 올라온 거고.
네. 마지막 후보는 메릴 스트립입니다. 이후 <laughs> 메릴 스트립은 안 올라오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뭐 단골이죠. 뭐 더 포스트에서도 이제 그 편집장의 역할을 했는데 거기서 실화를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뭐
드디어 이제 작품상인데요.
어렵네요. 네, 어렵네요.
작품상이 총 9개 후보, 언제부턴가 9개 후보 이제 됐는데, 읊어보겠습니다.
네.
콜 미 바이 유어 네임, 덩케르크, 아이 토냐, 레이디 버드, 더 포스트, 쓰리 빌보드, 다키스트 아워, 겟 아웃, 팬텀 스레드, 셰이프 오브 워터, 워터, 사랑의 모양 여기까지 있는데 <laughs> 너무 길어요.
네. 네, 숨 좀 쉬고, 네, 숨 좀 쉬고요.
자, 이 9개 후보 중에 일단 저희가 will win부터 얘기를 할게요. 그냥 will win은 셰이프 오브 워터인데 도박사 예측으로 7분의 5입니다.
네. 골든글러브 때도 셰이프 오브 워터가 유력했어요.
그런데 받은 거는 네.
네, 쓰리 빌보드였거든요. 그래서 쓰리 빌보드가 지금 두 번째로 높은 거예요, 사실.
네. 3, 네.
덩케르크, 덩케르크.
근데 놀랍게도 덩케르크 그 3순위도 아니에요. 3순위가 7분의 2로 겟아웃이고요. 레이디 버드가 20분의 1로 4위를 달리고 있어요. 그리고 덩케르크가 아우 이거 정말 미안해. 66분의 1로 공동 5위예요. 아, 5위군요.
제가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예상을 못해요. 왜냐면은 스포트라이트도 아무도 받을 거라고 거의 예상 안 했었어요, 작품상을.
네.
그런데 스포트라이트가 처음과 끝을 했던 게 각본상 받고 작품상 받고 끝났었거든요.
네.
전혀 생각 안 했던 작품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셰이프 워터가 못 받았을 수도 있어요. 7분의 5지만.
네.
이거는 정말 끝나는 그 순간까지 함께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저는 should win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should win은 저도 셰이프 오브 워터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덩케르크가 더 높게 평가를 하지만은 가장 최근 기억으로는 셰이프 오브 워터예요. 지금 이 영화 너무 감미롭고 동화 같고 잘 만들었고 그래서 셰이프 오브 워터가 작품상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저희가 이제 20개 부문에 걸쳐서 이제 이야기를 했고요. 가장 많은 이제 아마 후보자 가장 많은 will win을 이제 뽑자면 아무래도 그래도 셰이프 오브 워터가 가장 많고요.
네.
가장 많고 그 다음이 뭐 이제 차순위로 쭉 이제 뭐 덩케르크가 있을 건데 아마 기술 쪽에서는 덩케르크가 좀 더 우위를 가져갈 것 같고 이제 연기 쪽이나 이런 빛 쪽으로는 셰이프 오브 워터 쪽으로 갈 것 같은 그런 이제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이 있고요.
네. 연기력으로는 셰이프 오브 워터가 아니고 거기에 쓰리빌보드죠.
아, 쓰리 빌보드, 연기가 쓰리 빌보드, 그리고 종합적으로 이제 종합이라고 하죠.
네.
종합적으로 이제 셰이프 오브 워터 이런 식으로 3파전이 되지 않을까. 저희가 이제 이 상황으로 마무리할 것 같고요. 앞으로 이제 아카데미 시상식이 3월 5일인가요? 이제 월요일 날, 예.
한국 시간 기준은 3월 5일이고요. 미국 시간 기준은 3월 4일이에요.
네, 저희가 한국이니까 아무튼 월요일 아침 10시에 채널 CGV에서 한다니까 뭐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시네마피아도 끝까지 이제 아카데미 시상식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영상으로 또 만들 예정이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네.
구독 버튼 뭐 다들 이제 어딘지 아시죠? <laughs> 저희는 그러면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